자, 수능 2013 고전시가 기출문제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자, 가 작품이 이제 정철의 성산별곡이고요. 나가 권섭의 독자 왕유희 유오영이라는, 네. 이름이 복잡하죠? 네. 이따가 해석해 줄게요. 혼자 놀러 갔다는 뜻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양하 선생의 수필, 현대수필 실록예찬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한 작품부터 푸는 거예요. 네, 그래서 47번 보겠습니다. 가에 대한 이해를 적절하지 않은 거. 여러분들이 이 수능 시험장에서 이제 이거를 맞닥뜨렸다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나는 성산별곡을 갖다 모른다, 배운 적이 없다. 상관없어요. 그래도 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배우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틀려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선택지를 잘 보시면 여기서 충분히 답이 나옵니다. 자, 1번 보면 화자는 한기에서 성현, 호결과 호걸과 같은 역사적 인물들을 헤아려 보고 있다 그랬는데 1번이 틀린다면 이게 이 헤아려 보고 있는 인물이 화자가 아닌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제 화자라고 했으니까. 뭐 그게 아니라면 이 선택지는 틀릴 수가 없는 거고, 만약에 이제 이게 틀렸다 그러면 아, 화자가 헤아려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헤아려 본다 뭐 이 정도겠지. 그 정도 이제 보고도 넘어가는 거야. 만약에 이제 나중에 그 확인한다 그러면 이제 그것만 확인하면 되니까. 그다음에 2번에 시운이 일락배락하는 것에서 화자는 역사의 영광과 고난을 깨닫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운, 때때로의 어떤 운이죠. 이것이 일락배락한다는 게 up and down 한다는 의미겠지. 이게 좋았다 받았다 이렇게 이런 의미겠죠. 네, 그래서 이것도 아, 막 그렇구나. 3번 고사를 들어 고불의 조장이 높다고 하면서 그랬어요. 조장이 여기 나와 있잖아. 뭐라고 돼 있어? 기개 있는 품행이라 그랬는데 그러면서 화자는 세상에 초연했던 고불의 인생관을 긍정한다 이거죠. 고전시가에 참 많이 나오는 게 뭡니까? 아, 벼슬 준다 그러는데 이제 속세는 싫다 그러고 자연을 택했던 사람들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고불의 인생관도 결국은 화자가 볼 때 긍정적이라는 거는 그런 의미에서 권력이라든가 이런 걸 탐하지 않고 속세 부귀영화를 탐하지 않고 자연을 선택했다는 의미에서 긍정한다는 의미입니다. 4번 손과 주인이 어울려서 풍입송을 연주하는 장면에서 화자의 소외감이 심화된다. 이게 무슨 소리야 도대체? 아니 여기서 둘이 같이 뭔가 악기를 연주하고 이러는데 같이 노래 부르고 그러는데 왜 소외감이 심하대? 이건 여러분 그 옛날 양반들이 즐겼던 뭐예요? 풍류예요. 풍류. 그죠? 네, 이 풍류를 즐기는 거라고. 풍류. 풍류를 즐기는 건데 왜 이게 소외감이 심화가 되냔 말이지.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 틀렸죠? 얘가 답입니다.
그 다음에 5번에 화자는 손의 말을 빌려 주인을 진선, 진짜 신선이라는 거죠. 네, 진선에 비유하며 주인의 흥취 있는 삶을 흠모하고 있다. 흠모한다는 건 매우 좋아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네. 당신을 흠모하고 있어요. 그럼 당신을 매우 흠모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됐지? 이거 봐봐. 이거 간단한 거 이게 해석 제대로 안 돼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다음. 자, 이제 49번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이거 약간 문제가 왜 일련 번호로 안 되느냐. 이제 문제 개수에 따라서 이게 편집을 좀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49번 보면은 보기를 참고해서 이제 나를 이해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적절하지 않은 겁니다. 항상 여러분 해석이 안 되면 가장 기본적인 것으로 돌아가서 이게 무슨 내용이냐 이제 이걸 봐야 됩니다. 제목을 여러분들이 당연히 시험장에서는 몰랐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독자라는 게 뭐야? 혼자서 왕 갔다는 거죠. 뭐하러? 유희 놀러 간 겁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다섯 수를 지었다 이런 얘기인데, 자, 여기 보면 다 나와 있어. 나는 작자가 문관 등과 남산에 놀러 가기로 약속했으나 그들이 모두 약속을 지키지 않자 결국 혼자 가게 된 경위와 심정을 노래한 것이다. 이게 이제 이 작품에 대한 해설 아니겠어요? 그래서 1수부터 5수까지 작자, 문관, 작자, 또 다른 인물, 작자 이런 식으로 인물이 달리 등장하고 있다. 희곡에서 등장인물이 대화를 주고받는 것처럼 각각 자신의 이 생각과 입장을 묻고 답하는 방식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일상적 시어를 사용해서 당시의 생활상을 사실적으로 나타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 전체적으로 여러분 분위기가 어떻다는 얘기야? 놀러가는 내용을 담고 있으니까 좋겠죠. 그죠? 흥겹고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1번 1수에서 5수까지 화자를 바꿔가며 극적 요소를 가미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학생들이 이제 그 극적 요소가 뭔지 몰라서 틀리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 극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극은 여러분 뭐예요? 드라마예요, 드라마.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지금 대화를 주고받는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바로 극적 요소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참이 됩니다. 2번 1수의 요청과 2수의 불응, 3수의 요청과 4수의 불응이 반복돼서 서로의 입장 차이. 근데 여기서 1수, 5, 3수, 5수가 작자 아니야 이거? 1, 3, 5가 작자입니다. 2, 4는 다른 사람들인데 그러면 요청을 누가 했다는 거야? 1, 3수에서 내가 하자는 거죠. 뭘 여러분 요청했겠습니까? 놀러 가자고 그랬겠지, 그죠? 근데 그걸 갖다 불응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서로의 입장 차이를 보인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1수의 화자의 의도를 5수에서도 드러내면서 주제를 강조한다 그랬죠? 그럼 이 사람은 놀러 가자는 쪽이니까 1, 3, 5가 여러분 화자거든요. 그래서 주제를 강조했다는 거니까 뭔가 의도를 드러냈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 다음에 4번에 3수의 종장과 4수의 초장에서는 일상적 관용어구를 사용해서 엄숙한 분위기가 이게 이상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 그렇게 분위기가 무거운 시가 아니잖아요. 그죠? 놀러 가자고 그랬는데 놀러 안 가갖고 나 혼자 갔어. 뭐 이런 내용인데 이게 심각할 게 뭐가 있어. 그죠? 네, 그래서 엄숙한 분위기가 틀렸다. 이게 답일 거예요.
그 다음에 5번에 사수의 중장과 종장에서는 생활 속 삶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그럼 간단하게 선생님 해석해 볼게요. 자, 일수는 뭐라 그러냐면 번님네 남산에 가세 좋은 기약 잊지 마오 약속했잖아 이런 얘기죠. 익은 술이 점점 쉬고 지진 화전 꽃지짐이야 이거. 그래서 이 부침개죠. 이거를 이렇게 상해 가니까 자네가 아니 간다면 내 혼자인들 어떠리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수가 어허 이 미친 사람아 날마다 흥동일까 그랬어. 날마다 그렇게 너는 흥에 겹니? 이런 얘기야. 어제 곡성 보고 또 어디 가자는 말인고. 야 어제도 놀았잖아. 근데 뭐 오늘 또 놀자 그래. 우리는 중시급제하고 좋은 일을 하려 보려네. 그래서 야 우리는 시험 공부할 거야. 이거죠. 과거 시험 준비할 거야. 이런 얘기예요. 그랬더니 이제 삼수가 저 사람 믿을 형세 없다. 이거는 무슨 얘기야? 아, 약속했는데 안 지켰으니까 나쁜 놈이지, 그지? 그래서 믿을 형세 없다. 우리끼리 놀아보자. 복권 망해로 실컷 다니다가 돌아와 승유편을 지어서 후세 유전하리라. 그래서 복권 망해는 이제 약간 간편한 옷차림인 거죠. 이제 뭐 갓 같은 거 이제 안 쓰고 좀 편하게 실컷 다니다가 돌아와 승유편을 진다 이거죠. 네, 그래서 즐겁게 놀았던 일을 쓰는 적은 글이라고 이제 어휘 정리 돼 있습니다. 이걸 지어서 후세 유전한다는 건 후세 알리겠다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제 몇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한테 요청했다가 그 사람이 불응하니까 이제 다른 사람한테 이런 얘기를 했겠지. 그랬더니 사수에서 그 사람이 또 뭐라 그러냐면 야 우리도 갈 힘 없다. 숨차고 오금 아파서 창 닫고 더운 방에 마음껏 퍼져 있어서 배 위에 아기들을 치켜올리며 사랑해볼란다. 야 그냥 나 우리 애기랑 놀래. 나도 일단 힘들어서 놀러 안 가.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오수에서 뭐라 그래? 벗이야 있고 없고 친구가 있든 없든 남들이 웃거나 비웃거나 말거나 양심비경을 남이 말한다고 아니 보랴. 이거죠. 그죠? 양심미경인데 이게 아름다운 경치인데 남이 뭐라 그런다고 내가 이거 안 보겠어? 그래서 평생에 이 좋은 횟보를 실컷 펼치고 오리라. 그래서 결국은 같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답이 4번이다. 자, 그 다음에 48번 가의 관점, 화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 그죠? A 중 시적 의미가 기역과 가장 가까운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기역이 뭔가요? 그래서 기역이 세사거든요. 세사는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네, 부정적인 의미가 있잖아. 부정적인 의미가. 그치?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세상사와 관계 있는 건 바로 뭐예요? 뭐 시험 보는 거겠죠. 아무래도 요거랑 관계가 있겠지, 당연히. 그렇죠? 네, 그래서 답이 몇 번이다? 답이 몇 번이다? 3번이다. 됐지요? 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다에 대한 감상으로 이제 이양하의 실록예찬이라는 건데, 실록은 여러분 뭐냐면 이제 녹색이, 그죠? 1년 중에서 가장 녹색이 짙을 때가 언제냐면 여름이에요. 그런데 실록은 여러분 봄쯤 때겠죠. 이제 푸르름이 막 이렇게 있을 때. 오케이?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거에 대한 감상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그랬는데, 특권은 실록을 누리는 글쓴이의 기쁨을 단적으로 나타냈다 이거죠. 단적으로 나타냈다는 게 뭐냐면 한 방에 나타냈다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가 뭘 이렇게 구구절절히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우 이거는 나의 특권이야 라고 한다는 건 한 방에 그냥 단적으로 얘기했다 그런 얘기죠. 야, 단적으로 얘기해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그 사람 사기꾼이야? 뭐 이런 거, 그죠? 단적으로 얘기하는 것이다 이거죠. 2번 실록이 고고한 모습을 지닌다는 점에서 나의 자리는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초월적 공간으로 봐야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초월적 공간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되는데, 원래 초월한다는 건 여러분 이게 초월적이라는 거는, 초월적은 요거는 비현실적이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그럼 초월적 공간은 비현실적 공간이니까 현실에 있다 없다 이 공간이 없다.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이 사람이 즐기고 있는 게 뭐예요? 무슨 메타버스에서 즐겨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현실의 공간이잖아. 이건 여러분 여기 보면은 뭐 오늘도 나의 문법이 끝나자 이런 거 나왔는데 이분이 교수님이에요. 네, 연세대학교 교수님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본관 서쪽 숲 사이에 있는 나의 자리 그랬는데 여기가 여러분 청송대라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선생님도 여기에 대학교 다닐 때 거기 가서 좀 몇 번 쉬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연세대학교 학생들한테는 되게 운치가 있는 그런 공간인 거죠. 그렇죠? 네, 본관 옆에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초월적 공간으로 봐야 된다는데 아니에요. 현실의 공간입니다. 거기 이제 공강 시간에 가서 놀기도 하고 그러는데, 뭐 요즘에야 뭐 그러겠어요. 그죠? 학생들이 바쁘고 그런데. 근데 예전에는 아무튼 뭐 그런 낭만들이 좀 있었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얘가 답입니다. 초월적 공간 이거 한 방으로 해결이 되네요. 3번 기쁨의 노래는 실록의 속성을 비유한 것으로 자연의 아름다움에 대한 글쓴이의 인식 부각했다. 4번에 글쓴이는 사람 곁을 떠나 살 수 없다고 하면서도 사람을 떠나 사람의 일을 잊고 싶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2번이 답이 되는 순간 나머지 선택지들은 다 공짜로 참이된 거예요. 그냥 정보를 그냥 거저 얻는 거죠. 자, 5번 한 가지로 숨쉬고 느끼고 노래하고 싶은 마음은 대상과 동화하려는 글쓴이의 태도다. 이 대상은 역시 뭐겠어요? 자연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6번입니다. 가나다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그랬는데, 자, 성산별곡하고 뭡니까? 나가 아까 그거 독자왕, 그죠? 유희, 영, 그죠? 독자 <laughs> 왕, 유희, 영, 유, 오, 영, 요 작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선경우정의 방식으로 화자의 애상적, 왜 애상적이야? 놀러가는 내용이고 그런데. 이게 다 이렇게 객관식 문제는 해놓는다니까. 그리고 아까 성산별곡도 마찬가지잖아요. 애상적이지가 않죠. 네. 그 다음에 2번에 가와 나는 대상들의 속성을 대비하여 화자가 지향하는 삶을 드러내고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산별곡 같은 작품은 자연이 있으면 항상 현실과 대조를 해요. 그래서 이 자연이 왜 더 좋은지 그런 걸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다도 지금 대상들의 속성을 대비했다 그랬는데 이 실록예찬 같은 경우는 실록이 역시 자연이잖아. 근데 사람들이 아까 싫다고 그랬잖아, 이 사람이. 그죠? 그러니까 대상들의 속성을 대비해서 현실에선 여러분 현실은 좀 싫어요. 자연 속은 좋고, 그죠? 그러니까 대상의 속성을 대비해서 화자가 지향하는 삶, 그죠? 뭐야? 자연 속, 그 자연과 가까이 하는 삶, 이런 삶을 말하고 있으니까 이게 답이 되겠다 이거죠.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죠? 네, 선택지입니다. 나머지는 뭐 삶의 무상함 계속 나오고요. 뭐 환상적 분위기 뭐 이런 건데, 그죠? 네. 과거의 기대와 다른 현재 모습 아쉬움 뭐 이런 거야. 우리가 이제 이 문제를 선생님이 왜 맨 마지막에 이제 풀려고 이렇게 배치를 하냐면은 다른 문제를 어차피 풀어야 되잖아. 한 작품 문제는 풀면서 그 작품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얻게 되는데 나중에 이제 이 종합적 감상 문제 요거를 풀려면은 그동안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알았던 정보를 통해서 이거를 바라보면은 되게 쉽단 말이죠. 근데 처음부터 이 문제를 풀려고 세 작품을 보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 그래서 좀 더 효율적으로 풀기 위해서 그래서 46번을 갖다가 이제 나중에 푸는 건데 이렇게 종합적 감상 문제를. 근데 실력이 쌓이면 여러분 그조차도 바로도 풀려요, 사실은 이게. 알겠습니까? 왜냐면 이렇게 대상들의 속성을 대비했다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인지를 학생들 알거든요. 이제 우리 학원에서도 이제 가르치는 학생들 보면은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아, 이거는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부분이다. 뭐 이런 것들을 미리 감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충분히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능 기출 2013 고전시가 해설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